어반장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주 감사해요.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반장입니다. 자, 오늘은요, 제가 존버 자리를 알려드릴 겁니다. 이거 진짜 꿀이에요. 진짜 꿀입니다. 일단은 저는 이쪽으로 갑니다. 일단 저는 이쪽으로 갈게요. 이쪽. 네, 3층 집은 아무도, 아니, 3층 집은, 네, 3층 집은 무조건 됩니다. 네, 단, 옥상이 없는 곳이지, 옥상. 갈 수 없는 옥상. 네, 갈 수 없는 옥상, 아예 그냥 옥상이 없고 지붕이 있는 그런 곳은, 네, 아마 안 될 거예요. 일단은 3층 집은, 네, 무조건 다 되고, 네, 지붕 없는 거 빼고, 옥상 없는 거 빼고, 자, 1단계에서만 가능합니다. 네, 1단계에서만 가능하고, 이미 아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아마. 제발 사람이 안 밀려야 될 텐데. 오케이. 일단 혹시나 모르니까, 파밍을 합시다, 일단. 혹시나 몰라, 혹시나. 네, 혹시나 몰라. 혹시나 몰라. 유럽이라서 상관이 없긴 한데, 내 방송을 방해할 사람이 있을지도 몰라. 이게 권총안 때리면 되겠지? 자, 바로 이런 3층 집입니다. 3층 집. 자, 일단은 봐줄게요. 이쪽에도 파밍 욕심이 있어서. 예. 봐봐, 방송 방해하는 사람도 꼭 있다니까. 오, hi. 너 어디에 있니? 아, 밑에 있다. 밑에 있다, 밑에. 오, 뭐야.
아, 저거들 완전 빡치네. <clears throat> 자, 이제 되겠지? 그래, 이제 될 거야. 이제 할 수 있겠지? 너네 없지, 이제? 해도 되겠지? 자, 그래. 일단은 이렇게 갑니다. 이게 컨트롤이 중요해요. 자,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자, 이렇게 이제 그냥 이렇게 올라가 주면 됩니다. 이쪽 지붕을 받고 아마 이쪽에만 지붕이 있을 거예요. 네, 제가 온 곳만. 자, 하여튼 잠깐만. 이렇게 가면 되고, 가면 네, 이쪽이 이제 핵 존버 자리, 아, 핵이란다. 그냥 존버 자리입니다. 제가 찾은 존버 자리고, 또 한 가지 방법이 있어요. 자, 또 한 가지 방법이 있어요. 또 한 가지 방법은 이제 이쪽으로 올라가서 이렇게 딱 걸칩니다. 이쪽에서 컨트롤이 중요해요. 컨트롤이 중요해서 이쪽으로 이제 가면 핵이란다. <laughs> 왜 계속 왜 계속 핵으로 말할까요? 그러면 이제 이쪽에서는 잘 안 보입니다. 진짜 눈치 빠른 사람들은 모르겠지만 잘 안 보입니다. 그렇게 저는 이제 존버 자리를 알려드렸으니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안녕.